여러분들은 일본 여행을 오면 어떤 라멘을 주로 드시나요? 저는 라멘이라는 음식 자체를 좋아해서 여러 종류의 라멘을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 시간에는 비교적 대중적인 돈코츠 라멘뿐만 아니라 일본의 각 지역을 대표하는 여러 라멘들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라멘 스타디움에 방문해봤습니다. 여러 라멘 가게가 많은 건 좋았지만 저처럼 선택장애가 있는 분들은 메뉴 고르는 게 쉽지 않겠네요. 제가 이번에 방문할 곳은 미소노라는 가게입니다. 예전에 이곳에서 미소라멘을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다시 찾게 되었네요. 미소노는 키오스크가 한국어 메뉴를 지원하기 때문에 일본어를 못해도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저는 저번에 먹었던 메뉴랑 똑같은 메뉴를 먹으려고 해요. 라멘 스타디움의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라멘집들이 단순하게 입점되어 있는 게 아닌 방문객들에게 지속적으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방문객의 평가와 매출 성과에 따라 인기가 없거나 성과가 저조한 가게는 퇴출이 되며 그 자리에는 새로운 가게가 입점되어 정기적으로 순환되는 구조라고 합니다. 핸드폰을 좀 보다 보니 라멘이 나왔습니다. 배고픈 상태라 영상 찍는 걸 까먹었네요. 미소라멘과 돈코츠 라멘은 면발부터 차이가 존재하는데, 돈코츠 라멘의 면발은 되게 얇은 편이라면 미소라멘의 면발은 약간 두껍고 쫄깃한 식감으로 쫄면의 면발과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자극적인 걸 좋아해 돼지국밥이나 곰국 등의 여러 국물류를 먹을 때 후추나 고춧가루 같은 향신료를 첨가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미소라멘을 먹을 때도 풍미나 감칠맛을 더 느끼고 싶으시면 화이트 페퍼를 뿌려 먹는 것도 괜찮았어요. 탄산과 곁들여 먹기 좋은 토핑과 짭짤하고 고소한 국물 때문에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맥주나 하이볼을 같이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치란 라멘을 먹었을 때는 배가 조금 덜 차서 밥을 추가로 주문할 걸 후회했었는데, 미소노의 미소라멘은 토핑의 양이나 면의 양이 충분해서 밥을 먹을 여유가 없었네요.
저는 라면이나 국물류의 음식을 먹을 때 국물이 좋아 남김없이 끝까지 다 먹는 편인데, 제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은 라면처럼 국물이 있는 음식을 먹을 때 국물을 다 남기더라고요. 제가 먹은 미소라멘은 1150엔으로 한국 돈 10,000원 정도인데 쇼핑몰 내에 입점되어 있는 가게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겠지라는 생각을 하며 방문했던 가게였지만 토핑의 양과 맛을 생각하면 전혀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던 라멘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